자, 드디어 4회 이벤트 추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50분께서 참여해 주셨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50번까지 준비해 놨고요. 바로 추첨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분위기 좀 잡아보려고 불을 꺼놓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 당첨되신 분 26번 축하드립니다. 다음 두 번째 당첨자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45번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예비 당첨자 두 분 추첨하겠습니다. 예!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50번 축하드립니다. 자, 두 번째 예비 당첨자 추첨하겠습니다. 8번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 26번, 45번 당첨되신 거고요. 예비 당첨자로 8번, 50번 당첨되셨습니다. 이 네 분은 저에게 메시지로 참석 인원과 본인 존함 좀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비 당첨자는 좀 아쉽겠지만 그래도 당첨되신 분들이 시간이 안 되시거나 연락이 없으시거나 하면 예비 당첨자님께 연락을 드릴 거고요. 일단 예비 당첨이 한번 되시면 다음에는 예비 당첨이 되시더라도 당첨된 걸로 인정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려 주세요. 자, 이 네 분 축하드리면서 연락 부탁드리고 당첨되지 못하신 여러분들 너무 좌절 마시고 이벤트는 계속 쭉 이어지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